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E 350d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7년 4월식 차량으로 현재 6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고급스러운 실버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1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4,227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뛰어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